야옹아, 바깥에서 또 부르니까 또 나와요. 그래서 데리고 와서 아침밥 먹였어. 어제 밤에는 나갔어. 다른 데서 자고 여기서 안 자고 여기서 안 자더라고. 지 맘대로 해야죠. 바깥에서 잤어요. 그리고 지금 밥은 먹고 있네. 에휴. 누룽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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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룽지. 이 쳐다도 안 봐, 이 지 이름. 어허. <laughs> 잘 먹어요. 얘들 또 뭐 하는 거야 지금 또? 응? 밖에 누가 왔다고? 누구 온 사람도 없는데? 누구 온 사람도 없는데 왜 그래? 응? 누가 안 왔어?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맛있게 먹어. 오늘 자두랑 딸기 목욕시켰어요. 솥에 물 끓였는데 물이 많이 남았네. 우리도 다 씻고도 남았어요, 물이. 지금 불 끌라고 지금 수출 밖으로 빼놨어요. 아까우니까. 물 다 데폈는데 물 많이 남아서 반은 남았네, 반은. 뿅.